오, 무슨 일이래, 무슨 일이래, 무슨 일이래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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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들이 하하하하.
저기 난리 났네, 난리 났.
보호를 왔는데 심상치가 않아요. 오.
자기네도 오늘 명령 받고 왔대.
<laughs> 뭘 특별한 건 아니지? 설마 이걸 위해서 지금 명령받고 왔다는 거야?
그런가 봐.
헐, 진짜 내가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.
어.
이거 지금 우리나라랑 뭐, 뭐, 뭐가 다른 건데 지금. 진짜 쟤네들도 약간 좀 어처구니가 없겠네.
그러니까.
이 언니들을 위해서 헬기가 왔다니. 어.
군인이다.
컨셉이 그거 아니야?
위장 군인.
이 아저씨도 코스프레래?
그러니까.
허허, 코스프레끼리서.
要拍个屁啊！
One, two, three.
耶，哎，我有那个小礼物，
谢谢。어, 이거 선물 있대.
어, 오, 아, 사실 본인이구나.
然后后面是我自己，因为我是议员参选的，然后我这里是陆战队，对。
아,
연예인이야? 어.
원래 원래 군인이셨고 그리고 이제 대만 그 가오슝 의원 나오시는 분.
헐. 의원?
어 어. 他说，因为他可能就只有剪片的话，你脸是可以，还是帮你啊？
嗯，可以，都可以，都都不用马赛克。
好好，谢谢，괜찮대.
<laughs> Welcome 台湾。
어. <laughs> 시의원 후보자.
오. 아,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. 시의원이 이런 걸 하다니. 뭐 약간 유세 아닌 유세 활동을 하는 거구만. 신기하네. 또 신기방기.